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. 오늘은 스포티지가 겉벨트 교환을 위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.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가 오일이라든가 여러가지 할 일이 많습니다만 오늘은 이 겉벨트 교환에 대해서 포스팅해 보려고 합니다. 차량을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녁 밤 시간인데 <laughs> 네, 한번 네, 이렇게 스포티지 엔진에 옆에 이렇게 보면 water pump, idle bearing, 저기 auto tensioner는 저 빨간 자리, 저기 이제 탈거를 해놨습니다. 여기도 idle bearing, 저 옆에 저기 하얀 알루미늄 색깔 저기 발전기, 저 제일 하단에 있는 거 저기 콤프레셔 그렇습니다. 뭐 이렇게 댐퍼 풀리가 있는데 댐퍼 풀리 여기에서 구동을 다 전해주는데 댐퍼 풀리는 교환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상태가 아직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열화가 돼서 저 농 같은 거 벌겋게 저렇게 돼 있죠. 오래되면 저렇습니다. 저렇게 해서 벨트도 발개집니다. 워터 펌프는 뭐 아직 누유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사용을 합니다. 워터 펌프까지 하면은 냉각수도 다 교환해야 되고 비용이 좀 더 많이 들어가죠. 근데 오늘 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해서 그 벨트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에는 보면 이제 사이드에 빗물 커버 저렇게 벗겨놓고 저 아래쪽에도 언더 커버 벗겨놓고 여기에는 지금 엔진 쪽에 미미 브라켓 그걸 탈거하기 위해서 <coughs> 엔진 쪽에 저렇게 고임쇠로 이렇게 고여놨습니다. 고여가지고 이렇게 미미 브라켓 이걸 탈거해야, 네, 이 브라켓을 탈거를 해줘야 엔진을 이렇게 번쩍 좀 높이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엔진을 높이 들어야 저 볼트 뽑고 저런 작업들이 수월하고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놨고, 새 거가 이렇게 보면은 요게 전부 요거 이제 그 auto tensioner입니다. Auto tensioner, auto tensioner 베어링, 요거 idle bearing이 3개, 요렇게 있고, 요렇게 총 이렇게 5가지 교환을 이렇게 해야 되고요. 이거는 이제 auto tensioner를 뽑아 놨는데 아주 열화가 돼 가지고 지금 벌겋죠. 이제 지금 요거는 새 신품이고요. 벨트도 지금 하얀 거 저거는 신품이고, 이렇게 벌건 거 저거는 지금 고품 이제 교환하려고 빼 놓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 작업할 때도 타이트하게 볼트마다 정확한 토크를 줘서 잘 체결을 해야 되고요. 벨트 방향도 참 이렇게 요런 거는 요렇게 메모해 놓으면 참 좋습니다. 요렇게 벨트 돌아가는 방향을 메모해 놓으면, 예, 요렇게 메모해 놓으면, 그림으로 그려 놓으면 괜찮죠. 좋죠. 나중에 장착할 때 쉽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퇴근 다 한 시간에 <laughs> 네, 이렇게 혼자 남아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좋은 저녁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교환할 게, 소모품 교환할 거 있으면 여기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에 오십시오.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